이번 강의에서는 Axis 회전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노 화면에서 미리 준비해둔 뚜껑이 열린 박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Rotate component를 사용하여 이 뚜껑을 회전하여 닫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Transform 탭, Euclidean 메뉴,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Rotate Axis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이전 강의에서 배웠던 Rotate component와 같이 3개의 인풋과 2개의 아웃풋으로 있습니다. 첫 번째 인풋은 회전받을 요소를 입력받는 인풋입니다. 라이노 화면에 뚜껑을 불러오기 위하여 param 탭에 있는 Surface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Component에서 오른쪽 클릭을 한 후 Surface를 선택한 후 불러옵니다. 그리고 Surface component를 Rotate component에 연결하겠습니다. 이전 Rotate component와 동일하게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각도와 회전축을 기준으로 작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기본으로 설정된 두 번째 인풋의 값은 0.5파이, 즉 90도입니다. 세 번째 인풋으로는 Rotate Axis 인풋입니다. 세 번째 인풋은 line이라는 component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회전목마가 중심 기둥을 축으로 회전하듯이 회전목마의 기둥과 같은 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심축에 해당하는 선을 라이노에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의 화면에서 라인을 선택한 다음 상단의 옵션에서 Normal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뚜껑에 해당하는 면을 선택한 후 엔터 버튼을 눌러줍니다. 선택한 면의 중앙에 점을 선택합니다. 정확히 중앙에 선택이 되지 않는다면 라이노 화면 하단에 센터 부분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중앙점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90도 방향으로 선을 뻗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라이노에서 만들어진 선을 그래스호퍼로 불러들이기 위해 param 탭의 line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Component에 오른쪽 클릭을 한 후 Set One Line 메뉴를 눌러줍니다. 보통의 경우 라이노 화면에서 원하는 geometry를 클릭하여 불러오지만 line component는 해당하는 라인을 라이노 화면에서 그려야 합니다. 라이노 화면 하단에 snap 창을 알맞은 옵션에 맞게 활성화시킨 후 만들어진 축의 시작점과 끝점을 클릭하여 똑같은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스호퍼에서 그리고 line component를 마지막 세 번째 인풋에 연결시켜줍니다. 연결을 하면 뚜껑이 올바르게 닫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회전하는 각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Math tab, Trig 메뉴, 그리고 마지막에 Radian component를 불러옵니다. 불러온 component를 두 번째 인풋에 연결한 후 number slider를 만들어 각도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Slide component를 연결한 후 슬라이드 값에 변형을 주면 그에 맞춰서 각도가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